여1기상 15장 느바사의 아들 여로보암 왕1 8해에 아비암이 유다 왕이 되고 예루살렘에서 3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마아가요 아비살롬의 딸이더라 아비암이 그의 아버지가 이미 행한 모든 죄를 행하고 그의 마음이 그의 조상 다윗의 마음과 같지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온전하지 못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다윗을 위하여 에루살렘에서 그에게 등불을 주시되 그의 아들을 세워 뒤를 잇게 하사 에루살렘을 경고하게 하셨으니 이는 다윗이 햇사람 우리 아이 일 외에는 평생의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고 자기에게 명령하신 모든 일을 어기지 아니하였습니다. 루오보암과 여로보암 사이에 사는 날 동안 전쟁이 있었더니 아비암과 여로보암 사이에도 전쟁이 있으니라. 아비암의 남은 사적과 그 행한 모든 일은 유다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비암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니 다윗 성에 장사되고 그 아들 아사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이스라엘의 여로보암 왕 제20년에 아사가 유다 왕이 되어 에루살렘에서 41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마아가라, 아비살롬의 딸이더라. 아사가 그의 조상 다윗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남색하는 자를 그 땅에서 쫓아내고 그의 조상들이 지은 모든 우상을 없애고 또 그의 어머니 마아가가 혐오스러운 아세라상을 만들었으므로 태우의 위를 피하고 그 우상을 찍어 기드론 시내가에불 살랐으나 다만 산당은 없애지 아니하니라. 그러나 아사의 마음이 일평생 여호와 앞에 온전하였으며, 그가 그의 아버지가 성별한 것과 자기가 성별한 것을 여호와의 성전에 받들여 드렸으니, 곧 은과 금과 그릇들이더라. 아사와 이스라엘의 왕 바하사 사이에 일생 동안 전쟁이 있으니라. 이스라엘의 왕 바하사가 유다를 치러 올라와서 라마를 건축하여 사람을 유다왕 아사와. 왕래하지 못하게 하려 한지라 아사가 여호와의 성전 곳간과 왕궁 곳간에 남은 은금을 모두 가져다가 그 신하의 손에 넘겨 다미색에 거주하고 있는 아람의 왕 해시온의 손자 다브린몬의 아들 벤하다덱에 보내며 이르되 나와 당신 사이에 약조가 있고 내 아버지와 당신의 아버지 사이에도 있었느니라 내가 당신에게 은금의 물을 보냈으니 와서 이스라엘의 왕 바하사와 세운 약주를 깨뜨려서 그가 나를 떠나게 하라하며 벤 하다시 아사왕의 말을 듣고 그의 군대 지휘관들을 보내 이스라엘의 성업들을 치대 이온과단과 아벨 벤마아가와 긴네렛 온 땅과 납달리 온 땅을 쳤더니 바하사가 듣고 라만을 건축하는 일을 중단하고 디르사에 거주하니라 이에 아사왕이 온유다의 명령을 내려 한 사람도 면면하지 못하게 하여, 바사가 라마를 건축하던 돌과 제목을 가져오게 하고, 그것으로 베냐민의 개바와 미스바를 건축하였더라. 아사의 남은 사적과 모든 권세와 그가 행한 모든 일과 성읍을 건축한 일이 유다왕 역대지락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나 그는 늙음하게 발에 병이 들었더라. 아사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조상들과 함께 그의 조상 다이세 성읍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여호사밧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유다의 아사 왕 둘째 해에 여로보암의 아들 나답이 이스라엘 왕이 되어 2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리니라. 그가 여호와 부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의 아버지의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그제 중에 행한지라. 이에 예, 이사갈족 속, 아이야의 아들, 바하사가 그를 모반하여, 블레셋 사람에게 속한 기쁘돈에서 그를 죽였으니, 이는 나답과 온 이스라엘이 기쁘돈을 에워싸고 있었습니다라. 유다의 아사왕 셋째 해에, 바하사가 나답을 죽이고 대신하여 왕이 되고, 왕이 될 때에 여로 보암에 온 집을 쳐서, 생명 있는 자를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다 멸하였는데, 여호와께서 그의 종 실로 사람 아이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으니 이는 여로보암이 범죄하고 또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죄로 말미 암음이며 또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노엽게 한일 때문이었더라 나답의 남은 사적과 행함 모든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지라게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사와 이스라엘의 바하사왕 사이에 일생 동안 전쟁이 있으니라. 유다의 아사왕 셋째 해에 아이아의 아들 바하사가 디르사에서 모든 이스사의 왕이 되어 24년 동안 다스리니라 바하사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여로 보암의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그제 중에 행하였더라. 열왕기상 1 6장 여호와의 말씀이 하나님의 아들 에우에게 임하여 바하사를 꾸짖어 이르시되 내가 너를 티끌에서 들여 내 백성 이스라엘 위해 주권자가 되게 하였건을 내가 여러 보함의 길로 행하며 내 백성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하여 그들의 죄로 나를 놓을게 하였은즉 내가 너 바하사와 내 집을 쓸어버려, 내 집이 느밭의 아들, 여러 보암의 집같이 되게 하리니. 바하사에게 속한 자가 성읍에서 죽은 즉, 개가 먹고, 그에게 속한 자가 들에서 죽은 즉, 공중에 새가 먹으리라. 하셨더라. 바하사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과 권세는 이스라엘 왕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바하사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잠매 디르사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엘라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하나님의 아들 선지자 에우에게도 이마사, 바사와 그의 집을 꾸 지주시면 그가 여로 보암의 집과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모든 악을 행하며 그의 손의 행위로 여호와를 노예께 하였음이며 또 그의 집을 쳤음이더라. 유다의 아사왕 제26년에 아사의 아들 엘라가 디르사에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2년 동안 그 왕위에 있으니라. 엘라가 디르사에 있어 왕국 맡은 자 아르사의 집에서 마시고 취할 때그 신하 곧 병고 절반을 통솔한 지휘관 시무리가 왕을 모반하여 시무리가 들어가서 그를 쳐 죽이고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니 곧 유다의 아사왕 제27년이라. 시무리가 왕이 되어 왕위에 오를 때에 바사의 온 집안 사람들을 죽이되 남자는 그의 친족이든지 그의 친구든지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바사의 온 집을 멸하였는데 선지자 에우를 통하여 바사를 꾸짖어 하신 여호와의 말씀 같이 되었으니 이는 바사의 모든 죄와 그의 아들 엘라의 죄 때문이라 그들이 범죄하고 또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하여 그들의 헛된 것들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였더라 엘라의 남은 사적과 행함 모든 일은 이스라엘왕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유다의 아사왕 제27년에 시무리가 디르사에서 7일 동안 왕이 되니라 그때 백성들이 블레셋 사람에게 속한 기쁘돈을 향하여 진을 치고 있더니 진중 백성들이 시브리가 모반하여 왕을 죽였다는 말을 들은지라. 그날에 이스라엘의 무리가 진에서 군대 지휘관 오무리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음해 오무리가 이에 이스라엘의 무리를 거느리고, 기부든에서부터 올라와서 디르사를 애워쌌더라. 시브리가 성읍이 함락됨을 보고, 왕궁 요새에 들어가서 왕궁의 불을 지르고 그 가운데에서 죽었으니, 이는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범죄하였기 때문이니라. 그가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죄를 범하게 한그죄 중에 행하였더라. 시무리의 남은 행위와 이스라엘의 왕, 역대실하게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그때에 이스라엘 백성이 둘로 나뉘어, 그 절반은 기나세 아들 디브니를 따라 그를 왕으로 사무려하고그 절반은... 오므리를 따랐더니, 오므리를 따른 백성이 기나의 아들 디브니를 따른 백성을 이긴지라. 디브니가 죽음에 오므리가 왕이 되니라. 유다의 아사왕, 제31년에 오므리가 이사의 왕이 되어 12년 동안 왕위에 있으며, 디르사에서 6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가 은두 달란트로 세멜에게서 사마리아산을 사고, 그산 위에 성읍을 건축하고. 그 건축한 성읍 이름을, 그산 주인이었던 세멸의 이름을 따라 사마리아라 일컬었더라. "오머니가 여호와 부기에 악을 행하되, 그 전의 모든 사람보다 더욱 악하게 행하여, 느바세 아들 여로보암의 모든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죄를 범하게 한그죄 중에 행하여, 그들의 헛된 것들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놓아시게 하였더라." 오브리가 행한 그 남은 사적과 그가 부린 권세는 이스라엘 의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오므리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사마리아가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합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유다의 아사 왕 제38년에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이스라엘 왕이 되니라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사마리아에서 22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리니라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그 이전의 모든 사람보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더욱 행하여 느바사아들 여러 보암함의 죄를 따라 행하는 것을 오히려 가볍게 여기며 시돈 사람의 왕에바의딸 이사벨을 아내로 삼고 가서 바알을 섬겨 예배하고 사마리에서 건축한 바알의 신전 안에 바알을 위하여 제단을 쌓으며 또 아세라상을 만들었으니. 그는 그 이전의 이스라엘의 모든 왕보다 심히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였더라.그 시대에 베들 사람 히엘이 여리고를 건축하였는데,그가 그 터를 쌓을 때에 맏아들, 아비람을 잃었고, 그 성문을 세울 때에 막내 아들 수급을 잃었으니, 여호와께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11기상 17장 길레아세 우거하는자 중에 디셉 사람 엘리아가 아합에게 말하되 내가 성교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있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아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여기서 떠나 동쪽으로 가서 요단 앞 그린 시냇가에 숨고 그 시냇물을 마시라. 내가 까마귀들에게 명령하여 거기서 너를 먹이게 하리라. 그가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하여 곧 가서 요단 앞 그린 시냇가에머물매 까마귀들이 아침에도 떡과 고기를 저녁에도 떡과 고기를 가져왔고 그가 시냇물을 마셨으나 땅에 비가 내리지 아니하므로 얼마 후에 그 시내가 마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시돈에 속한 사르밧으로 가서 거기 머물라 내가 그곳 과부에게 명령하여 내게 음식을 주게 하였느니라 그가 일어나 사르밧으로 가서 성문에 이를 때에 한 가부가 그곳에서 나뭇가지를 줍는지라 이에 불러 이르되 청하건대 그릇에 물을 조금 가져다가 내가 마시게 하라. 그가 가지러 갈 때에 엘리야가 그를 불러 이르되. 청하건대 내 손에 떡한 조각을 네게로 가져오라. 그가 이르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떡이 없고 다만 통에 가루 한 움큼과 병에 기름 조금 뿐이라. 내가 나뭇가지 둘을 주워다가 나와 내 아들을 위하여 음식을 만들어 먹고 그 후에 죽으리라. 엘리야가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고 가서 내 말대로 하려니와 먼저 그곳으로 나를 위하여 작은 떡한 개를 만들어 네 개로 가져오고 그 후에 너와 내 아들을 위하여 만들라. 이스라엘의 하느님 여호와의 말씀이 나 여호와가 비를 지면에 내리는 날까지 그통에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그병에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그가 가서 엘리야의 말대로 하였더니 그와 엘리야와 그의 식구가 여러 날 먹었으나 여호와께서 엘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 같이 통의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니라. 이일 후에 그집 주인 되는 여인의 아들이 병들어 증세가 심히 위중하다가 숨이 끊어진지라 여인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요 당신이 나와 더불어 무슨 상관이 있기로 내 죄를 생각나게 하고 또내 아들을 죽게 하려고 내게 오셨나이까 엘리야가 그에게 그의 아들을 달라 하여 그를 그 여인의 품에서 받아 안고 자기가 거치하는 다락에 올라가서 자기 침상에 누이고. 여호와께 부르시서 이르되 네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또 내가 우거하는집 과부에게 재앙을 내리사 그 아들이 죽게 하셨나이까 하고 그 아이 위에 몸을 세번 펴서 엎드리고 여호와께 부르시서 이르되 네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 아이의 혼으로 그의 몸에 돌아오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엘리아의 소리를 들으심으로 그 아이의 혼이 몸으로 돌아오고 살아난지라. 엘리아가 그 아이를 안고 다락에서 방으로 내려가서 그 어머니에게 주며 이르되. 보라, 내 아들이 살아났느니라. 여인이 엘리아에게 이르되. 내가 이제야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이시오. 당신의 입에 있는 여호와의 말씀이 진실한 줄 아노라. 하니라. 열왕기상 1 8장 많은 날이 지나고 제3 년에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아합에게 보이라 내가 비를 지면에 내리리라 엘리야가 아합에게 보이려고 가니 그때에 사마리아에 기근이 심하였더라 아합이 왕궁 맡은 자 오바다를 불렀으니 그 오바다는 여호와를 지극히 경외하는 자라. 이세벨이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멸할 때에 오바다가 선지자 100명을 가지고 50명씩 굴에 숨기고 떡과 물을 먹였더라. 아합이 오바다에게 이르되 이 땅의 모든 물그름과 모든 내로 가자. 혹시 꼴을 얻으리라. 그래야만 말과 노세를 살리리니 짐승을 닳지 않게 되리라. 하고 두 사람이 두루다닐 땅을 나누어 아합은 홀로 이 길로 가고 오바다는 홀로 저 길로 가니라. 오바다가 길에 있을 때에 엘리야가 그를 만난지라. 그가 알아보고 엎드려 말하되 내주 네 엘리야여, 당신이시니까. 그가 그에게 대답하되 그러하다. 가서 내 주에게 말하기를 엘리야가 여기 있다 하라. 이르되 내가 무슨 죄를 범하였기에 당신이 당신의 종을 아합의 손에 넘겨. 죽이게 하려 하시나이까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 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주께서 사람을 보내어 당신을 찾지 아니한 족속이나 나라가 없었는데 그들이 말하기를 엘리야가 없다 하면 그 나라와 그 족속으로 당신을 보지 못하였다는 맹세를 하게 하였거늘 이제 당신의 말씀이 가서 내 주에게 말하기를 엘리야가 여기 있다 하라 하시나 내가 당신을 떠나간 후에 여호와의 영이 내가 알지 못하는 곳으로 당신을 이끌어 가시리니.내가 가서 아합에게 말하였다가.그가 당신을 찾지 못하면 내가 죽임을 당하리이다.당신의 종은 어려서부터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라.이세벨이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죽일 때, 내가 여호와의 선지자 중에 100명을 50명씩 굴에 숨기고 떡과 물로 먹인 일이. 내 주에게 들리지 아니하였나이까. 이제 당신의 말씀이 가서 내 주에게 말하기를 엘리야가 여기 있다 하라 하시니, 그리하면 그가 나를 죽이리이다. 엘리야가 이르되, "내가 섬기는 망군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오늘 아합에게 보이리라. 오바다가 가서 아합을 만나 그에게 말하매. 아합이 엘리야를 만나러 가다가." 엘리야를 볼때 아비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자여 너냐? 그가 대답하되 내가 이스라엘을 괴롭게 한 것이 아니라 당신과 당신의 아버지의 집이 괴롭게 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명령을 버렸고 당신이 바알들을 따랐습니다. 그런 즉 사람을 보내 온 이스라엘과 이세벨의 상에서 먹는 바알의 선지자 450명과 아세라의 선지자 400명을 갈멜산으로 모아 내게로 나오게 하소서. 아비 이에 이수연의 모든 자손에게로 사람을 보내 선지자들을 갈멜산으로 모으니라. 엘리야가 모든 백성에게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까진 둘 사이에 모뭇모뭇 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 하니 백성이 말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는지라 엘리야가 백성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선지자는 나만 홀로 남았으나 바알의 선지자는 450명이로다 그런즉 송아지 둘을 우리에게 가져오게 하고 그들의 송아지 한 마리를 택하여 각을 떠서 나무 위에 놓고 불은 붙이지 말며 나도 송아지 한 마리를 잡아 나무 위에 놓고 불은 붙이지 않고 너희는 너희 신의 이름을 부르라. 나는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르니 이에 불로 응답하는 신 그가 하나님이라. 백성이 다 대답하되 그 말이 옳도다 하니라. 엘리야가 바알의 선지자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많으니 먼저 송아지 한 마리를 택하여 잡고 너희 신의 이름을 부르라. 그러나 불을 붙이지 말라. 그들이 받은 송아지를 가져다가 잡고 아침부터 낮까지 바알의 이름을 불러 이르되 바알이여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하나 아무 소리도 없고 아무 응답하는 자도 없으므로 그들이 그 싸은 재단 주위에서 뛰놀다라 정호에 이르러는 엘리야가 그들을 조롱하여 이르되 큰 소리로 부르라 그는 신인즉 묵사하고 있는지 혹은 그가 잠깐 나갔는지. 혹은 그가 길을 행하는지, 혹은 그가 잠이 들어서 깨워야 할 것인지 하에 이에 그들이 큰 소리로 부르고 그들의 규례를 따라 피가 흐르기까지 칼과 창으로 그들의 몸을 상하게 하더라. 이같이 하여 정오가 지났고 그들이 미친 듯이 떠들어 저녁 소재 들을 때까지 일어났으나 아무 소리도 없고 응답하는 자나 돌아보는 자가 아무도 없더라. 엘리야가 모든 백성을 향하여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라. 백성이 다 그에게 가까이 가매 그가 무너진 여호와의 재단을 수축하되, 야곱의 아들들의 지파의 수요를 따라 엘리야가 돌 열두 개를 채하니, 이 야곱은 애적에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여 이르시기를, 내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하리라 하신 자더라. 그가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여 그 돌로 재단을 쌓고 재단을 돌아가며 곡식종자 두세 알을 둘만한 도랑을 만들고 또 나무를 버리고 송아지의 각을 떠서 나무 위에 놓고 이르되 통 넷의 물을 채우다가 범죄물과 나무 위에 부으라 하고 또 이르되 다시 그리하라 하여 다시 그리하니 또 이르되 세 번째로 그리하라 하여 세 번째로 그리하니 물이 제단으로 들으 흐르고 도랑이도 물이 가득 찼더라 저녁 소제 드릴 때에 이르러 선지자 엘리야가 나아가서 말하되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이스라엘 중에서 하나님이신 것과 내가 주의 종인 것과 내가 주의 말씀대로 이 모든 일을 행하는 것을 오늘 알게 하옵소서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소서, 내게 응답하소서. 이 백성에게 주 여호와는 하나님이신 것과, 주는 그들의 마음을 대돌이키심을 알게 하옵소서. 하메, 이에 여호와의 불이 내려서 본재물과 나무와 돌과 흙을 태우고, 또 도랑의 물을 핥은지라. 모든 백성이 보고 엎드려 말하되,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하니, 엘리야가 그들에게 이르되 바알의 선지자를 잡되 그들 중 하나도 도망하지 못하게 하라 하매 곧 잡은지라 엘리야가 그들을 기손 시내로 내려다가 거기서 죽이니라 엘리야가 아합에게 이르되 올라가서 먹고 마시소서 큰비 소리가 있나이다 아합이 먹고 마시로 올라가니라 엘리야가 갈멜 산꼭대기에 올라가서 땅에 끌어 엎드려 그의 얼굴을 무릎 사이에 넣고 그의 사은에게 이르되 올라가 바다 쪽을 바라보라. 그가 올라가 바라보고 말하되 아무것도 없나이다. 이르되 일곱 번까진 다시 가라. 일곱 번째 일어서는 그가 말하되 바다에서 사람의 손만한 작은 구름이 일어나나이다. 이르되. 올라가 아합에게 말하기를 비에 막히지 아니하도록 마찰을 갖추고 내려가서서 하라 하니라. 조금 후에 구름과 바람이 일어나서 하늘이 캄캄해지며 큰 비가 내리는지라. 아합이 마찰을 타고 이스리엘로 가니 여호와의 능력이 엘리야에게 임하에 그가 허리를 동이고 이스리엘로 들어가는 곳까지 아합 앞에서 달려갔더라.